해적시대를 풍미했던 오리발 권총 덕후 피스톨은 제대로 조준 사격을 하기도 힘든 배 위에서 효과적인 백병전을 위해 만들어진 막장권총입니다. 보통 3개에서 4개의 총열이 있으며 각각의 총열에 미리 장전해둔 총알을 한 번에 발사하는 덕후 피스톨은 형편없는 명중률을 자랑했으나 당시 선상전투에서는 꽤나 효과적인 무기였습니다. 근데 이거 자칫하면 아군을 맞출 권총탄을 발사하는 나이프 NRS2는 소련과 러시아에서 사용한 나이프 겸 단발총기입니다. 소련 툴라 조병창에서 스페츠나츠를 위해 개발한 이 신박한 나이프 겸 총기는 겉으로 보기엔 그저 평범한 군용 나이프처럼 보이지만 내부에는 7.62mm 소음 권총탄이 장전된 총기인데요. 평소에는 일반적인 나이프처럼 사용되지만 손잡이에 달려있는 방아쇠를 당기면 권총탄이 발사됩니다. 심지어 칼집에는 철장을 자를 수 있는 커터 기능도 있고 이런저런 기능이 많은 다재다능한 나이프인데요. 총구 위치가 손잡이 끝에 있는 덕분에 발사하는 모습은 마치 자살을 하려는 듯한 다소 기묘한 모습이 연출되는 녀석이고 나이프에 권총탄 발사 기능이 도대체 왜 있는지 의아한 녀석이지만 그래도 나름 멋지지 않나요? 칼날을 발사하는 스프링 나이프, ballistic knife는 스페츠나츠가 비밀리 사용했다고 알려진 나이프입니다. 딱히 정해진 외형이 있는 것은 아닌 ballistic knife는 겉으로 보기엔 일반적인 나이프처럼 보이지만 방아쇠를 당기면 한껏 당겨진 스프링의 반발력으로 칼날이 발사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치한 적의 허를 찌를 수 있는 위력적인 무기지만 빗나간다면 그 뒤는 어쩌려고 이런 무기를 만들어졌는지 정말 어처구니가 없군요. 비행기 조종사를 위해 개발된 3배럴 샷건 겸 라이플 M30은 나치 독일의 파일럿의 생존을 위해 만들어진 서바이벌 총기인데요. 일반적인 서바이벌 총기는 좀 더 작고 컴팩트하게 만드는 것이 보통인데 M30은 일반적인 12게이지 double barrel shotgun 밑에 멧돼지나 소도 때려잡을 수 있는 강력한 9.3mm 사냥용 라이플을 달아 굉장히 강력한 파괴력을 자랑했습니다. 이는 당시 나치 독일의 공군사령관이었던 헤르만 괴링의 입김이 많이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헤르만 괴링이 엄청난 사냥광이었던 만큼 사냥에서 많이 사용되었던 12게이지 샷건과 사냥용 라이플을 조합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용성은 의문이긴 하지만 그래도 서바이벌 총기 중에선 최강의 활약을 자랑했군요. 하늘을 나는 팬케이크 XF5U 플라잉 팬케이크는 정말로 팬케이크를 연상하게 하는 넓적하고 둥근 외형을 가진 실험기입니다. 유명 슈팅게임 19452에 등장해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으나 이렇게 생긴 비행기가 실제 있을 리 없다 생각해서 많은 분들이 가상의 비행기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2차 세계대전 후기 엄연히 미국에서 개발하여 실제 활주 테스트까지 거친 프로펠러 시험기입니다. 이렇게 둥글고 납작한 외형을 가진 비행기를 원형익이라고 하는데 원형익 비행기 중 가장 유명한 녀석이 이 플라잉 팬케이크고 이외에도 독일의 AS6 같은 원형익 비행기가 만들어졌는데요. 하나같이 기존 비행기와 비교해서 뚜렷한 장점이 없어 개발이 중지되었는데요. 팬케이크를 닮은 비행기 뭔가 낭만이 있네요. 전동 드릴을 닮은 스웨덴의 개인 방어화기 CBJMS는 마치 전동 드릴 같아 보이면서 무지개한 단총과 닮은 듯한 외형으로 얕보기 쉬운 총기인데요. 알고 보면 상당히 무시무시한 총기입니다. 9mm 페러블런탄을 개조해서 만든 고성능 6.5mm 탄을 사용하는데요. 이 6.5mm 탄은 다양한 특수목적 탄두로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방탄조끼 관통력을 극대화시킨다거나 대상에게 훨씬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거나 혹은 음속을 넘지 않아 훨씬 조용한 사격도 가능한데요. 이외에도 백발들이 드럼 탄창에 양각대 기본 장착으로 개인 방어 화기인 주제에 뿌띠 경기한 총 같은 개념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며 빠른 연사력과 준수한 탄속으로 의외의 고스펙 총기입니다. 역시 총기는 겉모습만으로 판단할 수 없겠네요. 단순 무식 끝판왕 쇠파이프 샷건, 슬램파이어 게릴라 샷건은 심지어 방아쇠도 없습니다. 이렇게 조잡한 총기가 실제로 미국에서 제품화되어 판매까지 되었는데 그 배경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슬램파이어 게릴라 샷건은 총모에 붙어있는 쇠파이프와 총열 역할을 하는 쇠파이프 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열 쇠파이프에 12게이지 샷건탄을 끼워넣고 총몸에 꽂은 다음 총열 파이프를 강하게 안으로 당기면 총몸에 일체화되어 있는 공이와 샷건탄이 충돌하면서 발사되는 극한으로 단순무식한 구조와 작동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골 때리는 샷건이 만들어진 이유는 이 샷건을 제작한 인물이자 미국의 전쟁 영웅 릴리프 리차드슨이 2차 세계대전 때 필리핀 게릴라에 합류해 일본 군의 무기를 노획하기 위해 급조해 만든 초단순무식한 구조의 급조 샷건을 전쟁 후 재현해 판매했기 때문입니다. 단순무식한 샷건의 배경에 어느 한 전쟁 영웅의 경험이 녹아들어 있다니 솔직히 꽤 멋지네요. 대못을 발사하는 에반게리온 라이플 슈타이어 ACR은 대못을 닮은 화살탄 플래셰트탄을 발사하는 실험적인 점사 bullpup 소총입니다. 미국의 M16을 대체하기 위한 ACR 사업에 출품한 소총이었는데요. AUG를 만든 슈타이어사에서 개발한 만큼 AUG와 디자인에서 닮은 구석이 많습니다. ACR 사업이 빠른 점사 총기를 도입하기 위한 사업이었던 만큼 3.4시 1200rpm이라는 빠른 연사가 가능했고 플래셰트탄을 사용해 탄속이 빠르고 관통력이 강한 장점이 있었지만 화살탄의 가장 큰 단점인 바람의 영향을 강하게 받아 ACR 사업에서 높은 점수를 받지는 못했는데요. 그래도 그 디자인만큼은 특색이 있어 이후 에반게리온의 주화기인 팔레트건의 디자인 모티브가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1997년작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에서는 ACR 사업에 같이 경쟁했던 HNK사의 G11까지 등장했었죠. 역시 오타쿠 감독이 만든 작품답네요. 너클과 단검 그리고 리볼버가 합쳐진 무기가 있다면 믿어지십니까? 아파치 리볼버는 정말 골 때리는 무기입니다. 접었을 때는 일반적인 너클처럼 사용되지만 펼치면 숨겨져 있던 방아쇠가 나오면서 리볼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별도의 총열이 없어 극한으로 짧은 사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총알이 모두 떨어졌을 때를 대비해 짧은 단검을 펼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근거리에서 모든 걸 해결하겠다는 파이터 기질이 다분한 무기네요.
영국이 만들려 했던 얼음으로 만든 항공모함 하버쿡 프로젝트는 유보트로 철을 수급하기 힘들었던 영국이 궁여지책으로 만들려 했던 얼음 항공모함 프로젝트였습니다. 일반적인 얼음이 아닌 펄프와 젤을 섞어 만든 파이크리트란 소재를 사용할 계획이었으나 실제로 만들려고 보니 구조적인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 안 그래도 부족한 철을 대량으로 사용해야 했고 비용이 많이 들어갔는데요. 그러던 와중에 미국에서 대규모로 항공모함을 포함한 대규모 무기 지원을 해주게 되자 페이퍼 플랜으로 그친 안타까운 프로젝트입니다. 정말 만들어졌다면 참 낭만 있었을 텐데 아쉽군요. 총알을 발사하는 중국산 나이프 QSB-91은 중국에서 특수부대용으로 개발한 gun knife입니다. 얼핏 보기엔 그냥 못생긴 나이프처럼 보이지만 손잡이 부분에 4개의 구멍이 있는데 여기에서 총알을 발사합니다. 나이프이자 휴대용 소형총인 것인데요. 사실 알고 보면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나이프 손잡이에 총을 내장시키는 바람에 위력이 약한 총알을 사용해야 했고 손잡이가 굉장히 두꺼워져 그립감도 안 좋았는데요. 총으로도 애매하고 나이프로도 애매한 어중간한 gun knife입니다. 그럼에도 중국은 개량 버전인 QSB-11까지 개발해 아직까지 운용 중인데요. 솔직히 낭만 있긴 합니다. 옛말에 펜은 칼보다 강하다는 말이 있죠. 이 펜은 총알을 발사합니다. 브레이브맨 스팅어는 평소에는 정말 펜처럼 셔츠 포켓에 끼울 수 있는 클립도 달려있어 진짜 펜처럼 보이지만 접으면 굉장히 부실하게 생긴 금속 구조물이 돌출되는데 이 구조물은 놀랍게도 총기를 격발하는 방아쇠입니다. 이 녀석은 사실 펜으로 위장한 싱글 샷 권총인 것이죠. 그나마 방아쇠는 허접하게 생길지언정 있기라도 한데 가늠쇠와 가늠자가 없어 사실상 감으로 사격을 해야 하고 구조도 극히 단순해서 재장전을 하려면 총구 앞부분을 돌려 뺀 다음 총알을 직접 손으로 넣어줘야 하는데요. 여러모로 정말 독특한 위장 총기가 아닐 수 없네요. 무려 12.7mm 탄을 사용하는 미친 돌격소총 알렉산더 암즈는 무려 12.7mm에 달하는 50 베오울프 탄을 사용하는 AR을 만드는 것으로 유명한 미국의 총기 회사입니다. 50 베오울프 탄은 가장 강력한 자동권총이라 불리는 데저트 이글의 50AE 탄을 라이플에 맞게 개량해 만든 총알로 일단은 권총탄 기반인 탓에 관통력은 비교적 낮지만 높은 구경에 맞게 무식하게 많은 화약량으로 굉장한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강력한 탄을 연속으로 발사한다니 상상만으로도 무섭네요.